오늘은 건강한 스콘이에요. 그릭 요거트와 그리고 맛있는 블루베리. 이 두 개가 참 잘 어울리죠? 게다가 노밀가루, 설탕과 버터도 넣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정말 쉽다는 거. 정말 맛있어요. 글루텐 프리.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블루베리 요거트 스콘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븐 180도 20분 정도 예열 시작해주세요. 금방 끝나니까 오븐부터 예열. 달걀 한 알 큰 볼에 깨트려주세요. 원래의 스콘이랑은 순서가 좀 다르죠? 왜냐면 이 스콘은 버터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달걀을 먼저 풀어요. 그리고 여기에 그릭 요거트 100g을 넣을게요. 아주 꾸덕한 타입으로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달걀에 넣고 섞으면요, 잘 섞여요. 달걀과 그릭 요거트는 잘 섞인답니다. 분리 안 돼요. 자, 이렇게 충분히 섞고요. 여기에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 분말 넣을게요. 설탕 대체제로 맛이 괜찮아가지고 자주 써요. 소금도 살짝 넣고요. 잘 녹여주세요. 충분히 섞어요. 자, 이제 밀가루 대신 박력 쌀가루 넣을게요. 글루텐 없는 박력 쌀가루. 탈탈탈 채치고요. 참 고와요, 가루가. 그리고 타피오카 전분 10g 넣어서 스콘이 잘 부서지지 않고 살짝 쫀득한 식감 내기 위해서 넣었어요. 아몬드 가루는 고소하라고 넣었고요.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3g 넣어요. 함께 채쳐요. 골고루 잘 섞이게. 마지막까지 곱게. 자, 이건 코코넛 오일이에요. 온도가 24도 이상이라서 이렇게 액체가 됐죠? 요 정도만 넣어요. 코코넛 오일은 많이 넣으면 너무 오일리하니까 요 정도만. 은은하게. 자, 향이 딱 좋아요. 블루베리는 냉동으로 썼는데요. 물로 한번 헹구고 키친타올로 물기 닦아내고 넣었어요. 블루베리와 요거트는 참 잘 어울리죠? 우유도 40g을 넣어요. 자, 이거를 골고루 섞으면서 뭉쳐줄게요. 이렇게 실리콘 주걱 이용해서 섞어도 되지만 확실히 손으로 뭉쳐야지 그 반죽의 질감이나 상태를 잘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손으로 뭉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한 덩어리로 뭉쳐주세요.
딱 좋은 반죽. 이거를 6등분으로 나눠줄게요. 6개로 나눠서 6개로 만들게요. 이런 세모 모양보다 이건 왠지 동그랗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동그랗게 대충대충 이렇게 만들고요. 오븐용 트레이에 종이 호일 깔고 이거를 간격을 두고 올려주세요. 그리고 모양은 살짝만 이렇게 꾹꾹 눌렀어요. 충분히 예열된 오븐에서 구웠는데요. 저는 20분 구웠어요. 구움색 그리고 구움 정도 잘 보시고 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다 됐어요. 은은하고 고소한 향이 참 좋네요. 어느 정도 식힌 후에 드셔보세요. 블루베리가 콕콕 박혀 있으니까 더 맛있어 보이죠? 참 담백하고 고소하고 은은한 코코넛 향도 좋고 겉바 속은 약간 쫀득하면서 맛있어요. 건강한 스콘 드시고 오늘도 더 건강해지세요, 여러분. 우리 홍시님 더 행복하세요.